자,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유월 일일 첫 번째 거래일인데, 저는 어제 그 이 힘스하고 이수페타시스 요거 두 개를 좀 오늘도 이어서 좀 매매를 좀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어, 아직도 좀 보유를 하고 있고요. 요거는 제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새로운 매매 그거를 좀, 음, 확인을 좀 해보고 싶어 가지고 매매를 하고 있는 거라서 지금 계속 지금 뭐 샀다 팔았다만 계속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이수페타시스도 그렇고. 예. 근데 오늘 뭐 얘네들 둘이 좀 뭐 일봉상에서는 높잖아요. 예, 일봉상에서는 굉장히 높은데 힘스도 그렇고요. 일봉상 차트는 되게 안 예쁜데 그렇게 빠진다는 생각이 또 안 드네요. 음. 여전히 내일도 좀 한번 할 것 같고요. 자, 관심 종목 몇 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상한가 먼저 보도록 할게요. 상한가 종목은 타점만 간단히 보고요. 상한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보통 상한가 매매 같은 경우에는 이거 나무기술은 사실 제가 여기서 한번 잡아볼까 하다가 좀 망설였어요. 너무 빼더라고요. 어, 공포심이 좀 <laughs> 커가지고. 근데 이렇게 들어가는 거 보니까 어, 내일 글쎄요, 힘이 좀 약하다는 생각도 좀 들고요. 아니면 너무 아침에 급히 올려가지고 물량이 좀 부족한 건지, 어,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 그래서 요거는 대략 한 요 정도 이천팔백 원 정도. 어. 상한가 매매는 조금 난이도가 있죠. 그리고 알티캐스트 같은 경우 올라갈 때 보면은 지지라인이 없잖아요. 받침대가 없어요. 그래서 갭을 많이 띄우고 약간 극단적으로 움직일 수도 있고요. 시가총액이 육백이십삼억. 어. 그러니까 일단 타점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항선 알티캐스트는 이천백육십 원, 이천백구십 원, 지지라인은 천구백오십 원 보고 있고요. 나무기술 같은 경우는 삼천백육십 원, 삼천삼백육십 원 저항라인, 그리고 지지라인은 이천육백칠십 원, 팔십 원 부근 이렇게 보고요. 자, 두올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저항라인이 오천육십 원, 사천구백이십 원 여기 박스권 있고요. 그 다음에는 대략 육천 원 부근에 저항이 있습니다. 지지라인은 요 정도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요거는, 요거는 그래도 계단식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어, 좀, 어, 시가 만약에 갭을 띄운다고 하면은 한 사 퍼센트나 오 퍼센트 정도 밑에서, 어, 잡아보는 것도, 어, 좀 괜찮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아침에 갭 띄워놓고 올라가다가 떨어질 때 아니면 요거는 별로 안 좋아요. 근데 내려갔다 올라가는 건 굉장히 좋죠. 싹 내려갔다가 바로 올라가는 거. 사 퍼센트 정도 눌림 공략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리고 어제 보기로 했던 덕양산업이었는데요. 요게 어떻게 보면 쌍봉이에요. 쌍봉인데 이렇게 지금 힘들게 올라갔는데, 제가 어, 아침에는 여기가 거의 그 쉰 자리가 없잖아요. 쉬, 안 쉬고 올라가 가지고 제가 오후에 좀 대응을 했습니다. 그런데 종배를 할까 하다가 그 오후에 좀 대응을 하고 종배를 할까 하다가 그냥 팔았는데, 시간에서 좀 오른 거 보니까 요번에 올라가면은 만 이백오십 원까지는 그래도 요, 요 정도는 좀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래서 내일도 덕양산업을 좀 볼 것 같고요. 그리고 음, 백광이, 백광이는 지금 예전에도 지금 신고가 자리잖아요. 예전에도 이런 패턴 나왔기 때문에 어, 눌리면 아, 이 정도 빠질 수 있겠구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눌림 자리는 딱히 없어요. 다 밟고 올라갔기 때문에 어, 주봉상에서도 어, 지금 여기까지 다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어, 이렇게 되면은 시세를 한번 또 만 원까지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아, 이렇게 보여집니다. 돈도 좀 많이 들어왔고요. 오늘, 오늘 얼마 터졌죠? 거의 이천억 조금 안 되네요. 음. 자, 그리고 라온텍이 지금 <clears throat> 이렇게 계단식으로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조금 매물대가 좀 남아 있는데 요거는 충분히 물타기해서 여기 물려있는 사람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살짝만 만 삼천오백 원 요 정도만 살짝 눌렸다가 한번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 일 차적으로는 한 만 오천 원 봐야 되겠죠. 고점이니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분봉에서도, 근데 얘가 이제 분봉에서 보시면은 그냥 이렇게 달렸잖아요. 조정을 요 정도 살짝 줄 수도 있고 여기 만 삼천 원까지 세게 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지긴 해요. 근데 여기까지 조정을 줘도 뭐, 뭐, 뭐 적정하다라고 보여지는 조정이기 때문에 음, 이거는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셀바스 헬스케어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하루 쉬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내일도 한번 이어서 봐야 되고요. 어, 좀 쉬고 있는 종목 좀 볼게요. 쉬고 있는 거. 에코바이오가 지금 여기에서 어, 급등이 나와주고 난 다음에 지금 계속 쉬고 있는데, 요거는 지금 어제, 어제 윗꼬리 나온 게 요게 매물대 소화인지 던지기인지를 몰라가지고 어, 요거 이 꼬리 때문에 한 번 더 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육천오백 원 요 부분에서 한번 보는 걸로. 에스와이도 지금 얼추 다 왔죠. 어, 조정을 얼추 다 왔는데 오늘 이 양봉이 별로 이렇게 이쁜 양봉이 아니네요. 뭐 꼬리가 이렇게 있거나 이런 게 아니고, 이런 게 나왔으면 훨씬 좋았을 텐데 내일 이 정도 기대할 수 있는데 조금 아쉬움이 남아요. 그래서 요거는 삼천칠백오십 원 깨질 때 보도록 할게요. 대략 요, 요, 요 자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자, 엔텔스도 조정을 줬죠. 이틀 동안 쉬었기 때문에, 쉰 게 아니죠. 어제 던지기 하고 오늘 하루 쉬었기 때문에. 근데 여기 윗꼬리를 달았어요. 윗꼬리를 달았기 때문에 얘도 육천 원 밑에 내려왔을 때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그림이 안 이뻐요. 예, 그래서 육천 원도 좀 오버고, 아, 한 요 정도, 아, 오천오백 원까지 원위치 되는 거 보고서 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요 네 가지, 세 가지는 좀 며칠 걸릴 것 같고요. 그리고 대명에너지, 대명에너지는 지금 이 자리에서 이만 사천 원, 여기 넘어갈 때 한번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지금 여기 계속 저항을 맞고 있는데요. 저점은 지키다가 살짝 오늘 올렸거든요. 그래서 내일, 어, 혹시 뭐 갭 띄우고 출발하면 더욱 좋고요. 음, 일 차적으로는 한 이만 팔천 원까지 노려보는 걸로, 어, 요 정도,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성티피씨도 이틀간 쉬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뭐 급락이 나온다, 내일 밑으로 쭉 뺀다 그러면 칠천오백 원 부근에서 잡아도 충분히 수익 구간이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대원화성도 많이 쉬었죠, 얘가. 근데 여기 지금 계속 여기 버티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버틸 것인지, 여기를 만약에 깬다라고 하면 이전에 말씀드렸던 요 부분까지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일 이렇게 바로 들어올린다고 하면은, 어, 삼천이백 원까지 한번 대시를 해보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아이 이노베이션이 지금 이만 사천육백육십육 원 저항을 맞았는데요. 일 차로는 요거 넘어갈 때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넘어가면 한번 슈팅 뽑아줄 것 같아요. 이렇게 살짝 눌리면은 요 자리 중심 정도에서 보고요. 돌파 나온다면은 이만 사천육백육십육 원 돌파 나올 때 관심 가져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SAMG엔터 요게 그 보니까 캐릭터 그 요즘에 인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며칠 전부터 계속 보고 있는데요. 이게 정말 힘든 차트예요. 제가 보기에는 이게 신규주이기 때문에 이런 게 좀 나오지 않나 싶어요. 분명히 자리는 너무 좋은데 잘 버티고 있는데 이 고점이 계속 낮아지는 모양에서 지금 굉장히 주저하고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되면은 또 여기서도 이렇게 올라가는 척, 올라가는 척 하다가 밑으로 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얘는 확실한 어떤 재료를 가지고서 어, 삼만 원이 아니고 여기 오일선 꺾인 자리 여기까지 확실하게 넘어가기 전에는 좀 힘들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확실하게 돌파 나온다면은 좀 비싸게 사는 게 어떨까 싶어요. 지금 자리가 굉장히 좋긴 한데 아무튼 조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SAMG엔터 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요거 넘어갈 때 대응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계속 관심을 가져보는데도 좀 난이도가 있어 보이는 차트네요. 어, 어쨌든 굉장히 인기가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음, 수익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넘어갈 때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는요, 그냥, 어, 그냥 검색기 돌리다 나와가지고요. 얘네들이 왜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파이브지네요, 파이브지. 서지 시스템하고, 어, 케이엠더블유. 오이솔루션 때문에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요. 어쨌든 서진 시스템은, 어, 만 칠천 원 넘어갈 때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목표가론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잖아요. 약간 뭐 중간에서 꺾고 이렇게 내렸다가 여기서 중간 정도에서 막힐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잖아요. 어, 요런 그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돌파 이후에 살짝 가는 척 하다가 뺐다가 한번 재상승, 이전과 같은 패턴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고요. 케이엠더블유는 아직 아니에요. 차트가 아직 아닌 차트인데 지금 자리에서는, 지금 자리에서는 여기 만 구천 원 저항 맞은 거 넘어가면 여기까지는 한번 노려봐도 되지 않을까, 살짝 그런 자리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요렇게, 예, 이런 거죠, 이런 거. 그러니까 왼쪽 바닥이기 때문에 오른쪽 바닥이라면은 더 좋겠는데 아직 왼쪽 바닥이라 살짝 올라가는 척 하다가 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는 한 여기서 한 요 정도 노려보는 거. 어, 그리고 좀 기다렸다가, 어, 뭐 이런 거 돌파 나올 때 하면 더 좋고요. 일단은 조금 관심이 가는 자리네요. 어, 관심이 가는데, 아, 손은, 손은 바로 <laughs> 나가지 않는 자리. 어, 뭐가 있는지 한번 뉴스 뜨면은 자리만 봐두셨다가 뉴스 뜨면 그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